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갓 지은 말씀 한 끼 QT 나눔 시간입니다. 오늘 말씀은 로마서 15장 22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이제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내가 로마 교회 성도들을 참 많이 보고 싶다, 만나고 싶다, 너희에게로 가고 싶다, 그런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울은 지금 이제 아마 고린도 지역에서 이 편지를 고린도 지역에서 머물면서 로마 교회에 쓰는 편지를 기록했을 것이다, 이렇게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는데, 거기에서 로마의 교회와 성도들을 생각하며 이제 이 편지를 쓴 거죠. 근데 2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. 내가 여러분에게로 가려고 하였으나 여러 번 길이 막혔습니다. 로마에 여러 번 가려고 했는데 이게 잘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. 계획대로, 생각대로 잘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. 그런데 지금 바울이 있는 이 지역에서, 아마 고린도 지역인 것 같은데, 고린도 지역에서는 자신이 더 이상 할 일이 없다. 그러니까 복음을 그곳에 있는 데선 다 전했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 해 전부터 가기로 계획하고 있고, 또 이제 스페인, 로마의 서쪽에 있는 스페인에 가기를 원한다. 그 당시 스페인은 이제 문명 세계의 어떤 끝자락, 가장 변방에 있는 곳이 스페인이었기 때문에 로마를 이제 지나서 스페인을 가고자 하는 바울의 소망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그러면서 여러분을 만나고 함께 기뻐하고, 근데 거기에서만 또 머무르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의 후원을 받아서, 헌금을 받아서 이제 스페인 지역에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함께 동참해달라, 이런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오늘 말씀을 보면서 바울이 물질과 기도로 자신의 사역을 도와달라, 우리가 누군가를 도울 때 물질과 기도로 선교사들과 목회자들과 이런 분들을 섬기고 함께 돕는 거죠. 물질만 가도 안 되고, 또 기도만 가는 것도 물론 기도 가는 게 너무 <laughs> 중요하죠. 그렇지만 물질과 기도가 함께 가는 것에 정말 우리의 마음이 더 깊이 가는 것 같아요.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하고 기도해 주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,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예루살렘 교회에 어려움이 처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신들이 할 수 있는 힘이 닿는 데까지 그 일을 도왔거든요. 물질이 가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가죠. 우리의 기도도 갑니다. 그래서 물질과 기도가 함께 가야 되는데, 바울은 그래서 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물질과 기도로 함께 도와달라고 격려하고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, 저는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이 바울의 전도 사역과 그리고 로마에 가고자 하는 계획이 여러 번 막혔다. 이 부분이 저에게 오늘 좀 생각이 됐어요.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때는 모든 일이 항상 막힘없이 잘 되기를 원하고 또 그래야 주님의 일인 거 아닌가? 라는 생각을 해요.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장애물이 생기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왜 문제가 생길까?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면 언제든지 잘 되어야지, 그런 생각이 있어요. 로마에 있는 교회 성도들을 권면하고 세우고 돌보는 일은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바울이 원하면 언제든지 길이 열리고 그래서 언제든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찾아갈 수 있어야 하는데 길이 여러 번 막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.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께서 풀어가시는 일들은 다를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죠. 그런데 바울은 그런 실패와 좌절을 경험했을 때, 우리도 어떤 실패와 어려움의 장애물을 만났을 때 우리는 그걸 실패라고 단정짓는 것 같아요. 아, 이건 안 된다. 이건 막혔구나. 이건 끝났구나. 그렇게 단정지어 버릴 때가 많은데 바울은 어떻게 하냐면 그걸 실패로 단정짓지 않았다라는 거예요. 끝났다고 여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. 나는 계속해서 너희에게 갈 것이다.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면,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시면 나는 반드시 너희에게 갈 것이다 라는 그 소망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었다는 것이죠. 믿음의 삶은 아무런 장애 없이 뚫린 길만 열려 있는 게 아닙니다. 반드시 우리 삶의 문제와 어려움과 괴로움들, 생각지도 못한 정말 피하고 싶은 일들도 닥칠 때가 있죠. 제가 이런 말 하면서도 굉장히 마음이 부담스럽네요. 네, 그러나 그런 때를 겪을 것을 알기 때문에 말할 수밖에 없죠. 이런 말 안 하고 좋은 일만 있다, 꽃길만 걷는다. 그럼 사기꾼이죠. 그럼 종교 사기꾼입니다. 네, 우리의 믿음 생활은 반드시 어려움과 근심들과 때로는 좌절을 겪게끔 합니다. 그런데 그게 실패다, 끝이다 라고 단정짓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주님의 길을 갈 때 어려움도 만나지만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하여 또 다른 계획들을 열어가시는 분이다. 내 계획과 내 생각보다 더 신뢰할 만한 분의 계획은 하나님의 계획이다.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합니다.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합니다. 그리고 저는 오늘 제가 할 수 있는 믿음의 선택, 믿음의 결정, 믿음의 걸음을 걸어 가겠습니다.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가 다 되시길 소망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